오늘은 오랜만에 영상 올려봅니다. 지금 손질하는 거는 크리스마스 로즈입니다. 여름 내 잡초들과 굉장히 시달리면서 제대로 지금 성장을 못하고 있는데, 뭐 거의 휴면이나 비슷할 정도로 좀 못 자라고 있는데, 지금 시기가 조금 빠르지만 원래 10월 초 정도 해줘야 되는데 올해 날씨가 굉장히 갑자기 많이 추워졌네요. 그래서 온도가 내려가서 저희가 지금 크리스마스 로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할 점은 지금 이렇게 잡초가 있는 거를 제거해주고, 그 다음에 묵은 잎, 이 묵은 잎을 제거해야 새 이렇게 잎이 나옵니다. 나오고 이게 한 12월이나 1월 또는 한 2월 정도에 꽃대를 올리면서, 보통 노지에서는 2월 정도에 꽃대를 올리고요. 온실에서는 12월에서 1월 사이에 꽃대를 올립니다. 그래서 묵은 잎을 정리하고, 그리고 영양을 좀 그동안에 했으니까 줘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전에는 멀티코트를 줬는데 지금은 이렇게 유박을 줍니다. 유박을 뿌려주면은 이게 또 영양이 되고 충분히 꽃대를 올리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. 크리스마스 로즈가 재배가 쉽지가 않고 좀 까다롭다고도 말씀들 하시는데, 용인 같은 경우도 영하 20도까지 내려가지만 양지바른고 바람이 몰아치지 않는 장소에서는 충분히 겨울도 나오고 꽃도 핍니다. 즉 허허벌판보다는 나무 그늘이라든가 좀 다른 나무들 사이나 풀들 사이에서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장소에서는 충분히 겨울도 나오고 꽃까지 핍니다. 그리고 충청 이남 쪽 정도 되면은 뭐 어지간한 장소에는 전부 다 월동을 하고요. 제주도 같은 경우는 더 말할 나위가 없겠죠. 강원도에서도 월동을 잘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추위에는 상당히 강하고, 이름 자체가 크리스마스 로즈라는 이유가 서양에서는 크리스마스 즈음에 꽃을 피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로즈라는 별명이 붙었고, 실제 이름은 헬레보로스입니다. 어쨌든 간에 이 꽃은 굉장히 뭐 까다롭다고 하는데, 너무 여름에 이렇게 햇빛이 쨍하지 않고 겨울에 너무 추위에 노출되지 않은 장소, 그리고 이 작물은 너무 건조하면 좀 힘들어하니까 적당한 물 관리만 해주면은 그렇게 뭐 어렵진 않고, 해가 지날수록 키가 아예 크는 걸로 봅니다. 지금 보시면은 보통 이제 이렇게 이게 한 촉을 제가 3년 전에 구입을 해서 지금 키웠는데, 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이 많이 절었죠. 이 정도로 시간이 지나면서 잘 번성을 합니다. 약점은 모든 아이템이 비슷하지만 여름에 고온 과습에 조금 녹는 경우도 생기고요. 그 다음에 화분이 있다 보니까 물관리를 반복 좀 저기 하는 경우도 있고 말라 죽는 경우도 있는데, 그런 거는 많이 발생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지금 화분이 3개가 지금 비어 있는데 이 많은 상태에서 3개 정도가 죽었다 하면은 아주 큰 손실이 아니고 이 정도는 잘 버텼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물관리와 온도, 햇빛 관리하면은 충분히 예쁜 꽃을 볼 수 있는 그 작물로, 그 다음에 굉장히 이 자체로도 노지에서 심어 놓으면 여러 가지 색상들이 서로 교배를 해서 새로운 꽃들이 펴서 수입 팔아도 상당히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정원에서 100그루씩 소장하고 계신다면은 굉장히 좋은 가치로 인정받을 것 같습니다. 계속해서 소개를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9월 27일입니다. 크리스마스 로즈 정리를 하고 한 일주일쯤 지난 것 같은데 아주 정리 전과 이후의 모습이 확연히 달라진 것 같아요. 이렇게 9월 말에서 10월 달쯤 묵은 잎을 다 제거해주고, 그리고 이렇게 양분을 주면은 이게 새 잎이 나오면서 굉장히 싱싱해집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꽃대를 형성시켜서 더 예쁜 꽃을 피울 수가 있죠. 크리스마스 로즈는 묵은 잎은 반드시 가을에 떼어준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.